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화려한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트로트 가수들이 무대 밖에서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특히 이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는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와 품격을 지니고 있을까요? 수십만 원에서 수억 원을 넘는 고급 차량들. 그 속에는 그들의 성공, 취향, 그리고 삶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장 비싼 자동차를 소유한 트로트 가수 TOP 텐을 통해 트로트 스타들의 놀라운 차량 컬렉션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누가 제일 비싼 차를 가지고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가수는 몇 위에 있을까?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십 위는 태진아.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인물 중 한 명인 태진아는 데뷔 이래 수십 년 동안 대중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가수이자 프로듀서다. 옥경이, 삼호곡, 사랑은 아무나 하나 등 수많은 히트곡으로 대중에게 친숙하며 후배 양성에도 힘써온 인물로 트로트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했다. 최근까지도 방송, 콘서트, 예능에 활발히 출연하며 나이를 무색해하는 열정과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 태진아의 차량 선택은 그의 오랜 경력만큼이나 신중하고 상징적이다. 현재 그가 주로 타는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세단인 제네시스 지구십 슈퍼 패키지다. 이 차량은 일반 지구십보다 뒷좌석 승차감을 더욱 강화한 모델로 브이아이피를 위한 맞춤 사양이 적용되어 있다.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으로 일억 원을 넘으며 추가 옵션을 더하면 그 이상으로 올라간다. 이 차를 통해 태진아는 겉으로 드러내는 사치보다는 내면의 품격과 여유를 중시하는 성향을 엿볼 수 있게 한다. 더불어 과거에는 롤스로이스 고스트 차량에서 내리는 모습이 목격된 바 있다. 롤스로이스는 전 세계적으로 권위와 럭셔리의 상징으로 통하며 한 번의 등장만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다만 해당 차량이 개인 소유인지 혹은 행사나 방송용으로 대여한 것인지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그는 한 방송 인터뷰에서 차는 신뢰감 있는 이미지와 연결된다 고 말한 바 있다. 실제로 그의 차량 선택은 이 철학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 젊은 스타들처럼 눈에 띄는 슈퍼카를 타기보다는 오랜 시간 동안 대중과 함께하며 쌓아온 신뢰와 품격을 드러내는 차를 선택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이동수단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대중에게 전하는 이미지 메시지이기도 하다. 십 위라는 순위는 태진아가 보여주는 안정된 스타일과 상징성에 대한 평가이다. 과시가 아닌 품위로 승부하는 그의 자동차 선택은 단순한 유행이나 트렌드를 따르지 않는 장인의 자세를 보여준다.
차를 통해 드러나는 성실함과 진중함은 그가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다. 구 위는 박현빈. 트로트계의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가진 박현빈은 전통 트로트의 틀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다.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와 밝은 이미지로 각종 행사, 축제, 방송에서 빠지지 않는 대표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의 차량 선택 또한 이러한 이미지와 정확히 맞닿아 있다. 박현빈은 과거 재규어 엑스에프를 타는 모습이 포착된 바 있다. 재규어 엑스에프는 영국의 프리미엄 브랜드 재규어가 선보인 고급 스포츠 세단으로 세련된 외관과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한다. 가격은 모델에 따라 약 팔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추구하는 이들에게 어울리는 차량이다. 최근에는 박현빈이 기아 이브이나인을 운전하는 모습도 공개되었다. 이브이나인은 기아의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로 전동화 기술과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결합된 모델이다. 특히 박현빈이 선택한 것은 이브이나인의 상위 트림으로 추정되며 차량 가격은 구천만 원대에 달한다. 이는 단순한 소비를 넘어 친환경과 기술 혁신에 대한 관심을 반영한 선택이라 볼 수 있다. 박현빈은 평소 자동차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그는 속도감과 개성 있는 디자인의 매력을 느낀다 고 말한 적이 있으며 이러한 성향은 그가 선택한 차량들에서 그대로 드러난다. 재규어 엑스에프에서 보여지는 스포티한 감각과 이브이나인을 통해 드러나는 환경과 기술에 대한 감각은 모두 그의 라이프 스타일을 잘 대변한다. 이번 순위에서 구 위를 차지한 이유는 단순히 차량의 가격이 아닌 차량을 통해 보여주는 박현빈의 개성과 시대를 읽는 감각 때문이다. 최고가 차량은 아니지만 전통과 현대, 실용성과 감각적인 선택의 균형을 절묘하게 보여주며 대중의 공감을 얻었다. 트로트계에서도 변화를 이끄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박현빈. 그의 차량 역시 그 자체로 하나의 메시지이자 시대를 앞서가는 아티스트다운 상징이라 할 수 있다. 팔 위는 김연자. 김연자는 한국 트로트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여성 아티스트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데뷔한 이후 아모르 파티, 수은 등, 십 분 내로 등 수많은 히트곡으로 세대를 아우르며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일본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한류 트로트의 선구자로 자리매김한 그녀는 데뷔 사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도 활발한 무대 활동과 방송 출연을 이어가고 있다.
그녀의 차량 선택은 무대 위 화려한 퍼포먼스와는 또 다른 면모를 보여준다. 김연자는 현재 렉서스 엘에스 오공공 에이치를 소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모델은 일본 럭셔리 브랜드 렉서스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해 강력한 주행 성능과 함께 탁월한 연비 효율을 자랑한다. 차량 가격은 약 일억 삼천만 원대에 이르며 조용한 승차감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품격 있는 이동을 중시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으로 평가받는다. 또한 그녀는 과거 여러 공식 일정에서 아우디 큐세븐에 탑승하는 모습도 포착된 바 있다. 큐세븐은 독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넓은 공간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갖춰 장거리 이동에 적합하다. 이는 김연자가 지방 공연이나 해외 스케줄 등 다양한 장소를 오가며 활동하는 특성상 편안한 이동 환경을 중시한다는 점과도 맞닿아 있다. 주변 관계자들에 따르면 김연자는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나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도구라고 말할 정도로 차량 선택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인물이다. 그녀는 과도하게 화려하거나 과시적인 차보다는 우아하면서도 신뢰감 있는 브랜드를 선호하며 실제 그녀의 차량 리스트는 그 철학을 잘 반영하고 있다. 팔 위를 차지한 이유는 단순한 차량 가격이 아니라 김연자라는 인물의 이미지와 차량이 어우러지는 조화로운 선택 때문이다. 하이브리드 세단으로 환경을 고려하는 동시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부드러운 승차감을 통해 대중 앞에서도 트로트 여제다운 위엄을 자연스럽게 드러낸다. 칠 위는 정동원. 정동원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은 후 트로트계를 이끌 차세대 주자로 주목받고 있는 인물이다. 어린 나이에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데뷔 이후 다양한 예능, 드라마, 공연 무대에 출연하며 폭넓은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나이는 어리지만 이미 어엿한 셀러브리티로 자리매김한 그는 팬덤의 열정적인 응원과 후원을 등에 업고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의 차량 이력은 소년 스타의 의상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정동원이 처음으로 소유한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A클래스였다. 이 차량은 정동원이 만 십육 세가 되던 해 팬들이 십시일반 모아 선물한 것으로 알려지며 큰 화제를 모았다. A클래스는 벤츠의 엔트리급 모델이지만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품격은 그대로 담겨 있으며 젊고 세련된 이미지에 적합한 선택이었다. 이후에는 보다 고급스러운 선택으로 눈길을 끌었다. 최근 정동원이 탑승한 모습이 포착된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스포츠 프레스티지 모델이다.
제네시스의 중형 에스유브이인 지브이칠십은 고급스러운 내외관 디자인과 함께 다양한 첨단 편의 기능과 안전 사양을 갖춘 프리미엄 차량이다. 특히 스포츠 프레스티지 트림은 가격이 약 칠천만 원에 달하며 퍼포먼스와 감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상위 모델로 평가된다. 자동차에 대한 관심도 남다르다. 실제로 정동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차량 내부의 고급 오디오 시스템을 소개하며 차 안에서 음악을 듣는 게 너무 좋다 고 말한 바 있다. 차량 운전은 대부분 매니저가 담당하고 있으나 차량은 정동원 명의로 등록된 개인 소유로 알려져 있다. 이는 단순한 소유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어린 나이임에도 스스로의 커리어로 고급 차량을 소유하게 된 점은 그가 얼마나 빠르게 스타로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정동원의 차량 선택은 그저 어린 스타의 일시적인 화제가 아니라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과 감각을 상징하는 하나의 표현이기도 하다. 음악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빛나는 그의 존재감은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주목하게 만든다. 육 위는 진성. 진성은 트로트계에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짜 어른 남자의 대표주자다. 이천 년대 중반 발표한 안동역에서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국민 트로트로 자리 잡았고, 진성은 이 곡 하나만으로도 이름 석자를 대중의 뇌리에 각인시켰다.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방송, 무대, 라디오에서 꾸준히 활약하고 있으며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에게도 진국 같은 매력을 전하고 있다. 그의 자동차 선택 역시 그만의 진중하고 강직한 이미지와 잘 어우러진다. 진성은 과거 방송 프로그램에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보유 중이라고 밝힌 바 있다. 에스컬레이드는 미국을 대표하는 대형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강한 존재감과 남성적인 디자인, 그리고 최상급 옵션으로 유명하다. 국내 가격은 약 일억 육천만 원에 달하며 연예인 중에서도 일부만이 선택하는 고급 모델이다. 거대한 차체와 중후한 스타일은 무대 위 진성의 풍부한 성량과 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을 준다. 더 흥미로운 점은 그의 자동차 수집가 면모다. 진성은 클래식카에 대한 애정이 깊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직접 보관하고 있는 올드카만 최소 삼 대 이상이다. 이 차량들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오랜 세월 동안 잘 관리되고 복원된 진정한 수집품으로 그중 한 대는 운행조차 하지 않고 전시용으로만 보관 중이라는 일화도 있다. 그는 방송에서 차는 남자의 품격을 드러내는 상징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화려함보다는 묵직함, 보여주기보다는 간직함을 선택한 그의 철학은 자동차 선택에서도 그대로 드러난다. 고급 에스유브이와 클래식카 컬렉션이라는 두 갈래의 선택은 그가 가진 예술가적 감성과 장인정신, 그리고 조용한 자신감을 대변한다. 이번 순위에서 육 위를 차지한 이유는 단순히 자동차의 가격이나 브랜드 때문만은 아니다. 수집 규모, 자동차에 대한 애정, 그리고 고유한 개성까지 모두 반영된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진성은 자신의 스타일과 감성을 자동차를 통해 표현할 줄 아는 아티스트이자 트로트계의 품격 있는 얼굴로서의 위치를 다시금 증명하고 있다. 오 위는 김호중. 김호중은 트로트계의 파바로티라는 별명으로 널리 알려진 독보적인 존재다. 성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바탕으로 그만의 독특한 장르를 구축하며 팬층을 확장해왔다. 그의 콘서트는 클래식홀을 가득 채우고 발매하는 음반마다 높은 판매고를 올리는 등 탄탄한 팬덤과 음악적 입지를 동시에 보유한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유튜브 채널과 방송 활동을 통해 보여주는 친근한 이미지와 반전 매력도 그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든다. 그런 김호중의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그의 음악과 예술 철학을 닮은 선택이다. 현재 김호중이 타고 있는 차량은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리무진 모델로 알려져 있다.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세단인 칠 시리즈는 강력한 성능, 고급스러운 내장재, 그리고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대표적인 럭셔리 세단이다. 특히 리무진 모델은 기본 모델보다 차체가 더 길어져 뒷좌석 승차감이 대폭 향상되며 가격은 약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한다. 차량의 고급스러움과 중후함은 김호중이 추구하는 품격 있는 무대 위 이미지와 절묘하게 맞아떨어진다. 또한 과거에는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를 시승했다는 소문도 있었지만 공식적으로 차량을 소유하고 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 다만 벤틀리는 클래식하면서도 화려한 디자인과 뛰어난 퍼포먼스로 잘 알려져 있으며 김호중의 음악 스타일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다는 점에서 흥미로운 매치로 여겨지고 있다. 김호중은 한 방송에서 차는 클래식하면서도 무게감이 있어야 한다 고 밝힌 바 있다. 이 짧은 한마디는 그가 차량을 선택할 때 단지 브랜드나 스펙만이 아닌 자신의 예술 세계와 조화를 이루는 분위기와 철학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점을 보여준다.
트로트와 성악, 무대와 일상, 클래식과 럭셔리, 이 모든 요소를 담아내는 김호중의 차량 선택은 스타의 자동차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음악과 삶처럼 자동차 역시 단단하고 우아한 울림을 만들어낸다. 사 위는 송가인. 송가인은 미스트롯 시즌 일에서 압도적인 실력과 매력으로 우승을 거머쥐며 단숨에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다. 이후 트로트계 대표 여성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그녀는 전통 국악의 뿌리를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음악과 무대로 트로트의 새 얼굴이 되었다. 특히 그녀의 팬덤 어게인, 어게인은 단단한 결속력과 충성도로 유명하며 콘서트, 음원, 방송 등 다방면에서 송가인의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지하고 있다. 그녀의 차량 선택 역시 대중성과 고급스러움을 절묘하게 아우른다. 데뷔 초창기에는 현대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트림을 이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팰리세이드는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 그 중에서도 캘리그래피는 최고급 사양을 갖춘 라인이다. 약 오천만 원대의 이 차량은 공간감과 주행 안정성, 편의성을 모두 갖춘 모델로 실용성과 품위를 동시에 중시하는 스타에게 적합한 선택이었다. 하지만 인지도가 급상승한 이후 송가인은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 쿠페 모델로 차량을 업그레이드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엘이 쿠페는 에스유브이의 여유로움과 쿠페 스타일의 세련된 디자인을 결합한 프리미엄 모델로 가격은 약 일억 삼천만 원 이상. 이 차량은 고급스러운 외관은 물론 안락한 승차감과 하이엔드 기술력이 특징이다. 무대 위에서는 우아하고 강렬하며 일상에서는 자연스러운 매력을 보여주는 송가인과 절묘하게 어울리는 선택이라 평가받는다. 더욱 인상적인 점은 그녀와 팬들의 관계다. 실제로 팬클럽 어게인은 차량 관련 비용을 기부하거나 차량 교체를 위한 서포트를 진행한 사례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단순한 선물을 넘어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정서적 유대와 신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면으로 회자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은 항상 화려함보다는 따뜻함과 진정성을 우선시하며 대중과의 거리감을 좁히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삼 위는 영탁. 미스터트롯 출신 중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인 영탁은 파워풀한 가창력과 친근한 성격, 그리고 유쾌한 무대 매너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방송, 광고, 행사 등 다방면에서 섭외 일 순위로 꼽히며 실질적인 인기와 수익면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대표 트로트 스타다. 그의 자동차 취향 역시 대중적 이미지와는 달리 세련되고 고성능 지향적인 성향이 뚜렷하다. 영탁은 방송에서 직접 밝히기도 했듯이 현재 포르쉐 카이엔, 포르쉐 카이엔을 주로 이용 중이다.
포르쉐의 고성능 에스유브이 라인인 카이엔은 스포티한 주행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브랜드의 상징성과 기술력을 두루 갖춘 차량이다. 모델에 따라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이며 특히 남성 스타들 사이에서도 성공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대표 에스유브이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테슬라 모델 X 플레이드, 모델 X 플레드를 예약 중이라는 정보도 업계 관계자들을 통해 전해졌다. 해당 모델은 테슬라의 최상위급 전기 에스유브이로 제로백 이 점 오 초라는 슈퍼카급 가속력을 자랑한다. 가격은 약 이억 원에 달하며 성능뿐만 아니라 전동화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모델로 평가받는다. 이로 인해 영탁은 전통적인 자동차 브랜드뿐 아니라 미래지향적 전기차 트렌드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스타로 주목받는다. 실제로 그는 라이브 방송이나 유튜브 콘텐츠에서 차량 내부 옵션, 음향 시스템, 스마트 기능 등을 리뷰하며 자동차에 대한 관심과 지식을 드러낸 바 있다. 단순히 비싼 차를 타는 것이 아니라 디자인, 기술, 성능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선택을 한다는 점에서 더욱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영탁의 자동차 선택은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트렌디하고 진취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도구다. 고성능, 고가, 그리고 미래지향적, 이 세 가지 키워드를 모두 갖춘 그의 차량 리스트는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영탁이라는 이름이 갖는 무게감과 영향력을 대변한다. 이 위는 장윤정, 트로트 여왕이라는 칭호에 가장 어울리는 인물. 장윤정은 이천 년대 초 어머나로 전국을 뒤흔든 이후 이십 년 넘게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끌어온 대표적인 여성 아티스트다. 이후에도 수많은 히트곡과 방송 출연으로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인정받았으며 현재는 엠씨, 광고 모델, 방송인, 어머니로서 다방면에서 활약 중인 멀티 엔터테이너다. 그녀의 차량 선택 역시 무대 위의 화려한 만큼이나 안정감, 실용성, 고급스러움을 모두 아우른다. 가장 대표적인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보그, 레인지로버 보그로 여러 차례 방송이나 행사장에서 직접 운전하는 모습이 포착된 바 있다. 레인지로버는 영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대형 차체와 고급 인테리어, 첨단 사양을 모두 갖춘 플래그십 모델이다. 특히 보그 모델은 약 이억 원에 가까운 가격대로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상위 일 퍼센트가 선택하는 차량으로 손꼽힌다. 이외에도 그녀는 비엠더블유 일곱 시리즈, 벤츠 지엘이 등 다양한 고급 수입차를 소유하거나 운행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 세단과 에스유브이를 적절히 번갈아 선택하는 모습은 차량을 단순한 사치가 아닌 생활 속 필요와 이미지 관리의 도구로 활용하는 스타다운 감각을 보여준다.
흥미로운 점은 장윤정의 차량 선택 기준에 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아이들이 어릴 때는 차량 선택에서 안전이 최우선이었다 고 밝힌 바 있다. 실제로 그녀의 차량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실내 공간이 넓고 안전성이 뛰어난 모델들이 주를 이룬다. 이는 단순한 외형이나 브랜드가 아닌 가족 중심의 실용성과 스타로서의 품격을 동시에 고려한 선택이라 평가받는다. 장윤정의 자동차는 화려하지만 과하지 않고 실용적이면서도 고급스럽다. 그녀의 음악처럼 대중적이면서도 클래식한 매력이 깃든 선택이다. 무대를 벗어난 그녀의 삶에서도 차량은 장윤정다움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일 위는 임영웅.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단숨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 잡은 임영웅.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넓히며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은 그는 이제 장르보다 이름으로 불리는 스타가 되었다. 유튜브 수익, 음원과 앨범 판매, 광고 계약, 전국 콘서트 매진 행진까지 수익 면에서 단연 트로트계 정상에 올라있는 인물이다. 이러한 정점의 커리어는 그의 자동차 선택에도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임영웅은 데뷔 초기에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주로 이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제네시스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 상위 모델인 지브이팔십은 약 팔천만 원대의 가격으로 고급스러운 내외관 디자인과 조용하고 안락한 승차감으로 큰 사랑을 받는다. 그의 절제된 성격과 품격 있는 무대 이미지에 잘 어울리는 선택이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임영웅이 벤틀리 플라잉 스퍼, 벤틀리 플라잉 스퍼를 이용 중이라는 소식이 팬들과 매체를 통해 전해졌다. 이 모델은 벤틀리의 포도어 럭셔리 세단으로 가격은 약 이억 원 이상, 수작업으로 제작되는 인테리어와 예술작품 같은 외관 디자인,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이 차량은 고급차의 정점으로 꼽히는 모델 중 하나다. 일부 방송에서는 그가 벤츠 S클래스에 탑승한 모습도 포착된 바 있어 차량 선택에 있어 브랜드와 이미지 모두를 세심히 고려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팬들 사이에서 퍼진 일화다. 일부 팬클럽에서 고급 차량을 선물하거나 커스터마이징한 차량을 제안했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그의 팬덤은 규모와 열정 면에서 국내 톱클래스. 비록 공식적으로 차량이 팬 선물인지 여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 같은 차량 서포트가 거론된다는 사실 자체가 임영웅이 가진 영향력과 상징성을 방증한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과시하기보다는 나의 이미지에 맞는 차를 타고 싶다 고 밝힌 바 있다. 실제로 임영웅의 차량 선택은 늘 세련됨과 절제미, 그리고 스타로서의 책임감을 반영하고 있다. 눈에 띄되, 과하지 않게, 고급스럽되, 위화감 없이, 그것이 바로 임영웅이 국민가수로 불리는 이유이기도 하다. 이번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명확하다. 보유 차량의 금액, 브랜드 희소성, 이미지 일치도까지 모두 최고 수준. 여기에 콘서트, 광고, 응원 등 압도적 수익을 기반으로 한 경제력까지 더해지며 단연 트로트 스타 중 자동차 최상위 클래스를 차지했다. 임영웅의 차는 단지 이동수단이 아니다. 그것은 무대 밖에서도 이어지는 그의 존재감이며 스타일과 품격, 팬들과의 신뢰까지 모두 담아낸 상징물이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남자, 그리고 그에게 어울리는 자동차. 바로 이것이 임영웅이 일 위에 오른 이유다.